아, 맞게 해줬어, 맞게 해줬어, 맞게 해줬어. 뒷발 냄새 맡아볼게. 안녕. 야. 야, 오빠 젤리 젤리 만져보러 왔어. 젤리. 젤리. 아, 야.
Nope.
아? 야, 원래 멍멍이랑 함께 사는 사람들에겐 젤리젤리 만지고 냄새 맡는 게 큰 낙이란, 아? 멍멍이랑 함께 사는 사람들한텐 젤리젤리 만지는 게 큰 낙이라고. 아, 못생겨가지고. 야, 젤리젤리 좀 만지게 해줘. 젤, 젤, 젤. 억지로라도 만질 거야. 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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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젤리. 너무하다 생각하지 않으세요?
Nope.
네? 입에 냄새 맡는다? 아! 냄새 좀 맡아보자. 뒷발, 뒷발, 뒷발 냄새 맡을게. 아! 아, 맞게 해줬어, 맞게 해줬어, 맞게 해줬어. 뒷발 냄새 맡아볼게. 뒷발 맡아볼게, 뒷발. 뒷발은 괜찮아? 뒷발은 뭐라고 안 하네? 뭐냐? 젤리? 젤리? 아이고, 아이고. 아, 왜 앞발만 못 만지게 하는데.